아이고, 아이고, 재미나요? 재미나? 아, 이름이 뭐예요? 이름?
후라이 치킨.
에?
후라이 치킨.
아, 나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네.
후라이 치킨.
아이고,
안 돼.
아이고, 이쁘다. 오늘 너네 어린이날이다. 그렇지. 아주 재미나게 노는데. <laughs> 아이고. 아주머니 애기 이름이 뭐예요? 애기 이름이 뭐예요?
이건이요.
예, 예. 아, 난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네.
이거는 뭐야?
어린이날 축하해. <laughs> 노느냐고 뭐 정신이 없어서 뭐. 아이.